안녕하세요. 색이 예쁜 요리의 빵입니다. 오래간만에 진짜 저는 어머니는 영상을 많이 올려드렸었는데 제가 요리하는 영상은 진짜 간만에 올려드리는 것 같아요. 음, 일단은 이렇게 캠핑장에서 쉽게 만들어서 드실 수 있는 음식을 요리를 고르다 보니까 어, 김밥 같은 경우도 쉽게 뭐 굳이 여러 가지 속재료를 집어넣어 가지고 아주 풍부하고 아주 굵게 어, 맛있게 김밥을 만들어도 좋기는 하지만 그 많은 재료를 캠핑장까지 갖고 와 가지고 어, 김밥을 싼다는 거는 좀 힘드시니까요. 아주 간단한 속재료 하나만 넣어 가지고 음, 육회 김밥이라고 저는 그렇게 불렀는데 어머니하고 이렇게 해갖고 가끔 어, 맥주 마실 때 음, 두 줄 정도 말아 가지고서는 먹었던 음식 중에 하나예요. 굉장히 오래전부터 먹었던 음식인데 어, 이것도 캠핑장에서 만들어서 드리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오늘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요. 바로 육회고요. 요 육, 응?
아이고, 응?
<laughs> 왜?
아이고, 육회 김밥 먹어보겠네. 오래간만에 해주네.
예, 진짜 오래간만에 해.
응, 오래간만에.
<laughs> 집에서도 잘 안 만들었던 것 같아요, 최근에는. 근데 어, 예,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간단한 음식이니까 이거 한번 만들어서 드셔봤으면 좋겠어요.
안 했어요, 김밥을.
육회는 그냥 좋아하시는 부위로 음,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은 육회용 고기가 워낙 음, 좋게들 마트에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저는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김, 그리고 단무지 정도. 어, 김밥을 말 건데, 아, 김밥을 말을 건데 김밥 안에 들어가는 속재료는 단 한 가지, 단무지밖에. 아, 그리고 깻잎. 단무지하고 깻잎밖에 안 들어가거든요. 일단은 요거 육회를 먼저 비벼 주셔야 돼요. 육회부터 여기 양념이 될 수 있게 어, 육회용 양념을 만들어 갖고 버무려 놔주세요. 그래야 고기에 밑간이 들어가야 고기가 훨씬 육회가 맛있거든요. 어, 밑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제 양념을 만들 거예요.
무슨, 무슨 양념을 하려고 그래?
왜?
고추장?
고추장 하지마?
하지마, 나 간장이 더.
아이, 간장 양념 하려고 그랬어. 엄마는 육회를 간장 양념 하는 게 더 맛있지?
응, 응, 응.
알았어.
간장 양념도 육회고기는 간장, 그리고 맛술이에요. 맛술을 조금, 날고기이기 때문에 날생선 날고기에는 맛술이 조금 들어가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설탕, 그 다음에 소금. 간장만 너무 넣게 되면 고기가 거무틱틱하게 육회가 변하게 되니까 소금 간도 해주셔야 돼요. 참기름 간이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참기름이 되게 많이 들어가는, 어, 육회용 양념이거든요. 제일 먼저 간장부터. 간장, 요거는 육회 양에 따라서 간장의 양을 준비해 주시면 돼요.
고추장으로 하는 것보다 맛있어.
맞아.
간장으로 하면.
간장은 너무 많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간장의 향이 살짝 고기에, 음, 입혀질 수 있게끔만. 그리고 참기름이 동량으로 들어가요. 원래 육회는 참기름 맛으로 드시는 거거든요. 또 참기름은 비싸니까 이걸로 계량을 할게요. 저는 세 큰술 정도만 집어넣으려고요. 이렇게 해서 참기름까지. 그 다음에 맛술이에요. 맛술도 동량은 아니고 반 정도, 간장의 반, 참기름의 반 정도의 양을 넣어주세요. 저는 한 큰술 반 정도 집어넣을게요. 그 다음에 설탕이에요. 그래도 설탕이 조금 들어가야 되거든요. 설탕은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요. 반 큰술 정도의 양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간장이 많이 들어가면 고기가 시커멓게 변하니까 소금으로 간을 잡아주시는 거거든요. 소금도 반 큰술 정도만 집어넣을게요. 너무 밑간이 슴슴하게 돼도 맛이 없어요. 자, 이제 들어갈 건 다 집어넣고, 그 다음에 준비해 주시는 양념이 청이에요. 청이 있으면 넣으시고 청이 없으면 넣지 않으셔도 되거든요. 그 다음에 다진 마늘, 이렇게만 준비해 주시면, 그리고 통깨, 자, 이렇게만 집어 넣으시면 되는데, 청을 준, 청을 넣는 이유는 약간 산미가 들어가야 고기에 그 육질도 좀 부드러워지고요. 그 다음에 고기의 그 육향이 너무 도드라져도, 어, 김밥하고 안 어울리더라고요. 그래갖고 청이 들어가면 약간 새콤한 맛이 있기 때문에 그걸 약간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꼭 청을 넣어주셔야 돼요. 청은 저는 오미자가, 오미자청이 있어서 오미자청을 준비했는데 아무 청이나 상관이 없어요. 청은 한 큰술.
이렇게 듬뿍 아빠 숟갈로 한 큰술.
맛있겠다.
그 다음에 다진 마늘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다진 마늘은 반 큰술 정도만, 반 큰술 정도만 넣어주세요. 요 정도. 너무 마늘 향이 많이 나도 육회 같지가 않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통깨예요. 통깨를, 자, 저는 한 큰술 정도의 통깨 양을 집어넣었어요. 이제 다 된 거예요. 잘 골고루 섞어 주시기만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잘 섞어 주셔야 돼요. 약간 산미가 들어가게 잊어먹지 마시고 꼭 청을 넣어 주셔야 돼요. 그래야 참기름 양이 음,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느끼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꼭 산미가 느껴지는 청을 준비해 주셔야 돼요. 청이 없다 싶으시면 식초를 몇 방울 떨어뜨려 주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됐어요. 음, 엄마 한번 드셔봐. 어때?
맛있다.
맛있어?
응.
요거는 이제 고기하고 잘 조물락 조물조물조물 해가지고서는 밑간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고기에다가 밑간한 걸, 요거는 넉넉하게 만들어 놓으셨다가요, 육회를 좀 많이 드시는 분들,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숙성되면 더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조물딱. 원래 배를 채를 썰어 가지고 위에다 얹어지면 맛있긴 한데 김밥 속 재료로 배는 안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배 대신에 단무지가 들어가니까 훨씬 더 그 김밥하고 요 육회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가지고 저는 다른 재료는 다 빼버리고 깻잎하고 단무지 그렇게만 김밥의 속재료로 준비를 했어요. 한번 먹어볼까? 제가 엄마 한번, 어머니 옆에 계시니까. 자, 어때 엄마?
음, 간이 잘 맞네. 아우, 고소해.
음, 잘 됐다.
고기가, 고기가 엄- 엄청 연하네.
양념 더 안 해도 되겠죠 엄마?
응, 그만해.
음, 어, 맛있다.
그리고 저는요, 이렇게 야채를 몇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 제가 준비한 거 다 준비 안 하셔도 좋아요. 근데 여기 청양고추 한 세 개 정도, 그리고 쪽파, 청양고추하고 쪽파, 그 다음에 저렇게 깻잎이요. 깻잎은 같이 말을 거라 김밥 안에 들어가는 거라서 어, 반드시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메추리알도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무순, 무순은 데코니까 없으시면 생략하셔도 되는 거고요. 저는 일단 요거는 들어가는 게 음, 밑에다 깔아질 거고 위에다가 뿌려질 거라서 아주 송송 잘게 썰어 주셔야 돼요. 쪽파부터 썰을게요. 쪽파가 어, 김밥이나 그 다음에 육회에 위쪽에 뿌려지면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맛도 향도 느껴지니까. 이렇게 해서 쪽파는 송송 썰어 주시고요. 청양고추, 청양고추도 다지듯이 너무 입자가 어, 있게 해주시면 안 돼요. 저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얇게 썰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썰은 다음에 이렇게 다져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다져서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그냥 청양고추가 보이게, 또 눈에 띄게 보이게, 아니면 또 굵직하게 썰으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넣으셔도 되지만, 요거는 너무 두껍게 그리고 굵게 썰어 가지고 넣게 되면 그 육회김밥의 맛을 해치더라고요. 이것도 엄밀히 말하자면 무순과 같은 데코 역할을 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매콤한 맛이 고춧가루가 안 들어갔잖아요. 그 역할이 이 청양고추가 해주는 거예요. 섞어주세요. 상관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청양고추랑 쪽파 송송 다지듯이 해놓은 거. 이렇게 해서 준비가 다 됐으니까 이제 김밥을 맛있게 예쁘게 동그랗게 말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 밥이에요. 밥은 어, 저희는 어머니가 밥을 해 놓으신 게 있으셔 갖고 이렇게 직접 한 밥을 쓰지만 어, 캠핑장에서는 햇반 데우셔 가지고 만드셔도 어, 햇반이 오히려 집에서 밥 하신 것보다도 더 맛있고 잘 된 밥이니까 햇반을 이용하시면 캠핑장에서는 훨씬 더 좋기는 해요. 저희는 이렇게 남아있는 어머니가 만들어 놓은 그 밥을 가지고 만들 거예요.
별건 없고요. 참기름이에요. 그냥 고수 있게 고수 있게 참기름을 넉넉하게. 또 참기름에 버무린 육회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다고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요. 간은 육회의 간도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소금을 넣지 마시고요. 살짝만 슴슴하게 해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서 특별하게 후추예요. 이거 원래 육회 무칠 때 후추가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김밥에다가 요 김밥 밥 비빌 때 후추를 조금 넣어 갖고 비벼 주시면, 후추밥을 만들어 주시면 훨씬 더 직접적으로 육회하고 잘 어울려 가지고 어, 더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육회에다가 후추를 넣지 마시고요. 요 밥 비비는 데에다가 후추를 넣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렇다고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요. 자, 그러니까 후추밥을 비비시는 거예요. 이런 밥은 처음 보실 거예요. 후추를 넣고 김밥밥을 만드는 건. 어, 깨소금. 깨소금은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비벼주시면 돼요. 이제 김밥을 말 건데 이렇게 마트에서 쉽게 구입이 가능한 김밥용 김을 이용해 주시면 돼요. 요 김밥용 김을 캠핑장에 오셔갖고 김밥까지 갖고 오기 좀 번거롭다 하시면요, 이렇게 요런 종이, 요런 비닐을 이용해 가지고 말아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은박지 호일을, 쿠킹 호일을 이용하셔 갖고 말아 주셔도 돼요. 요렇게 쿠킹 호일 요렇게 넓게 하셔가지고요, 여기다가 김을 얹어 놓고 김발 대용으로 쓰시는 거거든요. 어, 말아 주시면 돼요. 근데 저는 이렇게 봉지가 있어 갖고 요걸 이용할 거예요. 저는 조금 두툼한 비닐을 이용할 거고요. 그래서 김밥을 갖고 오시면 김밥을 이용해 갖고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거친 면이 위쪽으로 올라오게, 그리고 이렇게 가로보다는 세로로 하셔가지고서는 김을 준비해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얇고, 김밥을 예쁘게 싸는 방법은 얇고 넓게, 최대한으로 얇게 그리고 넓게 펴주시는 거예요. 김밥이 저는 있기는 한데 뭐 캠핑장에서 김밥까지 갖고 오시기는 좀 드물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비닐을 이용해 가셔가지고 김밥을 예쁘게 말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넓게 얇게 이제 단무지만 얹어주시고 깻잎만 넣어주시면 돼요. 깻잎부터 조금 큰 잎을 준비를 했어요. 저는 이렇게 해서 두 장. 깻잎이 육회김밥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거든요.
깻잎 너무 맛있겠다.
음, 맛있잖아.
응.
엄마도 깻잎 들어가는 거 좋아하시잖아.
그래서
그리고 단무지.
가스 냄새도 좋았어.
단무지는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요. 한 개 정도만. 자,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여기다가 좀 전에 쪽파랑 그 다음에 청양고추 찹을 해 놓은 거 있잖아요. 아주 송송 썰어 놓은 거를 여기다가 놓으셔도 되는데, 굳이 그렇게 하면 쓸다 보면 다 빠져나와요. 송송 썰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렇게만 하셔가지고 어, 나중에 뿌려서 드시는 게, 찍어서 드시는 게 훨씬 더 좋거든요. 이렇게 김밥을 말아 볼게요. 돌돌돌돌 말아주세요. 모양이 예쁘게 생각됐다 싶을 정도로.
이건 안 넣어?
이거는 넣는 게 아니고 엄마 아시잖아.
응.
<laughs> 자, 김밥을 너무 크게 만들지는 마세요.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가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음, 준비한 물을 발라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충분히 김밥이 없더라도
잘 되네.
예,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시면 돼요.
하여튼 우리 아들은 김밥은 잘 싸.
이렇게 해서 옆에도 좀 눌러 주시고요. 김밥 꽁다리도 맛있잖아요. 이렇게 요 정도 굵기가 가장 적당하더라고요. 육회김밥에는. 너무 크게는 하지 마세요. 자, 이렇게 해서 김밥을 만들었고요. 또 하나 쌀게요. 저희는 세 줄 정도 나올 거겠는데, 엄마?
세 번. 그래.
음, 색이 예쁘기도 하고요. 이거 캠핑할 때 접대 캠핑이라고 하잖아요. 아시는 분들하고 같이 가시게 되면 이게 굉장히 음, 격식이 있는 요리처럼 변화하게 되니까 좋아들 하시더라고요. 바로 그냥 말아 버릴게요, 저. 이렇게 해서 김밥을 세 줄을 말았는데 <laughs> 어머니가 드셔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맛이 어떤가, 그전하고 똑같은가 알고 싶다고 해가지고서는 먼저 썰어 드렸어요.
내가 하나 먹었어요. <laughs> 그래. 똑같아요. 근데 먹어보니까.
참기름이에요. 참기름을 좀 발라주세요.
그 쓰러뜨려 놓으면 안 돼.
이렇게 해서 원래 육회는요 참기름 맛으로 먹죠 뭐. 그래서 어머니는 육회를 고추장에 무치는 걸 싫어하세요. 그치 엄마?
싫어 나는.
엄마는 양념간장, 음, 간장하고 참기름.
간장에다가 묻혀서 응, 먹으면 맛있는데 고추장 넣으면 맛이 있어.
음. 자, 요거는요 이렇게 얇게 만 이유가 기존 김밥보다는요 조금 더 두께가 있게 썰어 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해서 꽁지 부분은 어머니 드시게 이렇게 좀 도톰하게 요 정도 두께로 이렇게 말아주시면 돼요. 이것만 드셔도 맛있어요. 김밥은 어떤 재료를 넣고 말아도 다 맛있는 것 같아. 도톰하게, 기존에 드시던 김밥보다는 도톰하게. 요거는 너무 두꺼우니까 뒤에 살짝 잘라서 어머니 드려봐야겠어요. 엄마 <laughs>
먹어봐야지 또. 아니 맛있어.
맛있지?
응.
요거는 조금 밥이 모자라 갖고 좀 작게 만들었어요.
밥에 간도 딱 맞고.
근데 바깥에서 나와 먹으면 김밥은 항상 맛있는 것 같아.
그래, 그전에는 네가 싸가지고 바깥에 나가서 앉아 먹으면 맛있잖아.
음, 맞아. 자, 이제, 어, 드시는 그 완성 그릇에다 담아 볼게요. 담고 육회를 어떻게 디피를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어머니가 집에 있었으면 좀 예쁜 그릇에다가 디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을 텐데, 캠핑장 왔으니까 캠핑장 분위기가, 분위기에 맞는 이런 접시를, 코페를 어머니가 여기다 담아달래요.
그래도 거기다 해도 예뻐.
<laughs> 자, 제일 먼저 할게요.
나와서는.
여기에 청양고추하고 그 다음에 쪽파를 송송 썰어 놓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요 바닥에다가 깔아주세요.
이렇게 요 위에 김밥이 얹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김밥의 밥 때문에 요 청양고추하고 쪽파가 묻어 올라와 갖고 같이 드시게 돼요. 자, 이렇게 무순도 준비를 해 주셔요. 요거가 맨 위에 얹어질 거거든요. 이렇게. 자, 이제 김밥을 예쁘게 담아 주시면 돼요.
무슨 안에 놓은 게 꼭 꽃 같아.
<laughs>
하얀데, 까만 데다 하얀 초록 색깔 노란.
자, 요거는 어떻게 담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어, 육회가 담아질 공간을 만들어 주는 게 그게 중요한 거거든요. 자, 요 정도만 일단은 보기 좋게 요 정도만 담았어요. 요 가운데다가 육회를 얹어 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육회 버무린 거. 어우, 참기름의 냄새가 여기다가.
끝내준다, 냄새가. 아이고.
요거는 어, 또 보여드려야 될 일이 남아 있긴 한데, 모자랄 때 가운데에 담아놓은 육회를 같이 싸서 드시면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중요한 게 여기다가 김밥 위에다가요, 너무 많이는 말고 육회를 얹어주세요. 요렇게 가운데가 쏙 들어갈 수 있게 폼을 잡아 주셔야 돼요. 여기다가 메추리알을 노른자를 얹을 거예요. 원래 육회는 계란 노른자를 얹어 갖고들 드시잖아요. 그렇게. 자, 이렇게 해서 육회를 육회 얹어 갖고 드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김밥 위에다가 얹은 것도 있고요. 그냥 요거 김밥 따로 드시고 육회 더불어서 드시라고 이렇게 김밥 위에다 얹지 않은 것도 디피를 같이 했어요. 요 위에다가 메추리알이에요. 메추리알은 노른자만 쓸 거거든요. 이렇게 아이스크림 숟가락을 이용하면 노른자만 잘 건져지거든요. 자, 이렇게 하고 통깨예요. 통깨도 넣으셔도 되고요. 한번 이렇게 부셔가지고 골고루 자, 그리고 무순은 데코라 그랬잖아요. 너무 줄기가 길면 예쁘지가 않거든요. 무순은요, 데코거든요. 요 노른자 위에다 넣지 마시고요. 노른자 넣지 않은, 육회 얹지 않은 쪽에다가. 예쁘지 않아, 엄마?
예뻐. <laughs>
<laughs> 말씀이 없으셔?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엄마 괜찮아?
그러게 쉽게 이렇게 잘 만들었어요.
<laughs> 이게 음, 단무지밖에 안 들어갔으니까 뭐 그렇게 어려운 김밥은 아니잖아. 육회도 드시고 김밥도 드시고, 이렇게 같이 오시는 캠핑 같이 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이렇게 접대용으로 해갖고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아.
좋겠어.
이렇게 해서 오늘은 육회 김밥을 만들어 봤어요. 맛있어? <laughs>
청양고추가 들어서 매콤하네.
음.
음, 맛있네.
<laughs> 청양고추가
<laughs> 아니야. 응,
약간 느끼한 맛도 잡아주잖아.
응, 맛있네.
음.
그냥 김밥도 청양고추 넣으면 맛있겠다.
음. 그런 김밥 있어. 엄마 청양 이거 부족하면 이제 요거 한번 드셔봐. 요렇게 터트리는 거야. 나도 이거 하나.
아,
아. 음.
응.
엄마 무순이 들어가니까 더 맛있죠.
먹어봐.
<laughs> 나도 그렇게 먹었어.
맛있어. 음, 맛있네.
음. 이렇게 하고 듬뿍. 엄마 노른자가 잘 섞이니까 더 고소하지 않아?
고소해.
음. <laughs>
육회도 잘 묻혔다.
원래 오징어 뭇국하고 같이 먹으려고 그랬는데 어머니가 빨리 먹고 싶다고, 빨리 드시고 싶다 그래갖고 이거 먼저 먼저 먹는 거예요.
야, 엄마 이거 하나 더 먹어야 되겠어.
음. 아유, 엄마 다 드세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인사하고 먹을까? 하나 더 드시고?
응? 아, 먹고, <laughs> 먹는 거.
요 청양고추가 듬뿍 이렇게 묻혀져야 더 맛있는 것 같아.
응. 먹는다.
네.
음.
음.
어, 얼큰해.
음.
이제 먹으면서 인사드리자. 음, 따로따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오징어 뭇국은 다 만든 다음에 어머니가 그때 인사 다시 드리고요. 이렇게는 인사드리고 끝낼게. 음. 구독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만든 요리 중에 저는 한마, 한 가지밖에 안 만들었어요. 이번 캠핑여행에서. 요 육회김밥. 육회김밥 맛있으니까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맛있어.
<laughs> 구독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입에 들어서 말도 못해.